자, 오늘은 이십칠 장 중학교 일 학년 과정의 대입, 대입과 식의 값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이, 어, 지난 시간까지 한 것이 이제 문자와 식으로 나타내는 거였는데 오늘은 대입입니다. 대입. 대입이 무엇이냐? 문자를 사용한 식이 있는데 그 문자에, 문자를 사용한 식이 있는데 문자를 사용한 식이 있는데 그 식에서 문자 대신에 어떤 수나 또 다른 식, 식, 식으로 바꾸어서 넣는 것이에요. 바꾸어서 넣는 것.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삼 엑스 플러스 팔이라는 어떤 식이 있어요. 이 식의 x값에 이 식의 x의 값에 이를 대입해봐라 하는 얘기가 뭐냐 하면 삼에 요 x자리에다가 이를 집어넣는 거예요. 그러면 삼십이가 되는 게 아니라 요 x자리에 이가 들어갔는데 요 원래 이 들어가기 전에 이게 삼 곱하기 이였어요. 삼십 얼마였어요? 삼 곱하기 이였죠. 그죠? 곱셈 기호가 생략되어 있는 식이잖아요. 그러니까 삼 곱하기 이를 한 다음 팔을 더해주면 됩니다. 그래서 곱셈을 먼저 해야 되니까 삼이 육에다가 팔 더하면 십사가 되겠죠. 그죠? 이런 식으로 어떤 문자식으로 되어 있는 식에서 문자식에서 그 문자에 대응하는 상한 값을 없애는 대신에 그 값을 대신 집어넣어 주는 것을 대입이라고 합니다. 대입. 요 대입, 대, 대입의 대자가 대신한다는 뜻이에요. 입이라는 것은 집어넣는다는 거죠. 들립자, 들어간다는 얘기죠. 그죠? 대신 집어넣는다. 그런 뜻으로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게 대입이에요. 대입. 자, 그 다음에 어, 식의 값을 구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식의 값, 식의 값. 자, 식의 값이라는 것은 이렇게 대입을 통해서 어떤 식의 값을 좀 전에 구했죠. 그죠? 그 식의 값을 대입을 해서 값을 구한 식의 값을, 어, 값을 식의 값이라고 해요. 그러니까 문자로 된 어떤 식이 있어요. 그 식에 문자가 있어. 문자 대신 어떤 수를 집어넣어서 그걸 계산하면, 어, 문자가 사라지고, 어, 수가 되겠죠. 그죠? 어, 그것이 어떤 값이 된다는 거예요. 그죠? 값이 돼요. 그래서 그 값을, 아, 식의 값이라고 합니다. 자, 그 식의 값을 구하는 방법은 문자 x가 있으면 x 대신에 대입할 수가 뭐냐, 그걸 그대로 대입해주면 되는 거죠. Y가 있으면 y를 대입하는 거고, 그런 식으로 적당한 값을 대입해주면 됩니다. 자, 식의 값을 구하는 방법에 대해서 잠깐 알아볼게요. 자, 식의 값을 구하는 방법에 대해서 자, 어, 어떻게 하느냐 하면요. 자, 이렇게 여기 그대로 이렇게 붙이면 되겠습니다. 식의 값을 구하는 방법. 식의 값을 구하는 방법은 생략셈, 곱셈 기호가 있는 경우에는 곱셈 기호를 다시 쓰고 계산한다. 자, 그런데 선생님이 곱셈 기호의 점을 얘기했었어요. 아까 지난 시간에. 아까 했던 삼 엑스 플러스 팔이라는 값에 x의 값이 이일 때 그 식의 값을 구해보죠. 자, 이를 여기다 집어넣으면 삼 곱하기 이가 되는데 이렇게 점을 쓰면 되는 거죠. 그죠? 곱하기라고 해도 되고요. 삼 점, 이 점이 살짝 위로 올라가, 밑으로 가면 안 된다고 그랬어요. 자, 이건 곱하기가 생략된 기호입니다. 근데 굳이 써야 되니까 이렇게 쓴 거예요. 자, 만약에 여기서 이렇게 할 수 있어요. x가 여기 이가 들어가는데 곱셈이니까 삼, 이, 육 이렇게 계산해서 이렇게 쓸 수도 있어요. 육 더하기 팔 하면 마찬가지로 십사가 될 것이고요. 여기도 굳이 이제 이제 계산하면 육 더하기 팔이 되니까 십사라고 쓸 수 있겠죠. 그죠? 음. 자, 컴퓨터가 켜놓은 지 오래돼가지고 메모리가 지금, 음, 자꾸 차단되는 것 같아요. 메모리가 다운돼서 이 글씨 모양이 보일 때는 어떻게 보이는지 모르겠네. 자, 문자에 해당하는 수를 대입해서 계산을 하면, 계산이라는 것은 뭐 곱셈 먼저 하고 괄호 있으면 괄호 먼저 하고 그런 법칙에 따라서 계산을 하라는 겁니다. 계산 법칙에 따라서 뭐 분배 법칙이 필요하면 분배 법칙을 하면 되고요. 교환 법칙이나 이런 법칙을 이용해서 계산을 간단하게 하랍니다. 자, 문자에 숫자를 대입하는 경우에 그 수가 음수면 반드시 괄호를 쓴 다음에 사용한다. 예를 들어서 요것을 그대로 적용을 해볼게요. 자, 삼 엑스 플러스 팔이라는 값이 있는데 x가 마이너스 이래요. 자, 그럼 요 x자리 대신에 마이너스 이를 써야 되는데, 자, 제가 한번 적어볼게요. 그대로 적어볼게요. 자, 삼 하고 x 대신에 마이너스 이 이렇게 쓰고 팔 이렇게 하면 이게 삼 빼기 이라는 건지 원래 뜻이 삼 곱하기 이였으니까 곱하라는 건지 잘 모르게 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 마이너스 기호가 얘가 괄호가 없으면은 마이너스 기호가 이게 빼라는 게 아니라 음수라는 뜻인데도 불구하고 음수의 뜻이 있는데 그놈이 지금 빼라는 기호로 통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음수를 대입할 때는 꼭 괄호를 쓴 다음에 괄호 속에다가 얘를 집어넣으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면 아, 이게 괄호 삼 곱하기 마이너스이기 때문에 마이너스 육 플러스 팔 이렇게 해서 계산해서 어, 이가 된다 이렇게 쓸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문자에 대입하는 수가 음수일 때는 반드시 괄호를 사용하고 그 속에다가 숫자를 집어넣는다. 자, 이건 음수일 때도 그렇지만 어, 문자에 대입하는 수가 아니라 그것이 만약에 식인 경우도 있어요. 식을 대입할 때도 괄호를 반드시 사용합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계산하는 방식을 배웠고요. 그러면 예제를 한번 풀어봐야 되겠죠. 그죠? 예제를 한번 풀어봐야 되겠죠. 자, 여기 식을 값을 구하는 내용들이 잠깐 나오는데, 자, 여기 한번, 음, 첫 번째 문제, 어, 좀, 음, 자, 한번 계산을 해보죠. 음, 자. 자, 이것은 뭐냐 하면 A의 값이 다음과 할 때 각각의 문제예요. 예, 여기에서는 A가 이고요. 이 번 문제에서는 A가 삼이고 삼 번 문제는 A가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일이고 사 번 문제에서는 A가 마이너스 삼일 때예요. 근데 그때 이 에이 마이너스 삼의 값을 계산하라는 거예요. 다 똑같이 이 에이 마이너스 삼, 이 에이 마이너스 삼, 이 에이 마이너스 삼, 이 에이 마이너스 삼. 근데 A 자리에다가 이를 집어넣으니까 이 곱하기 이 이렇게 되죠. 그래서 이, 이, 사가 되고요. 사에다가 삼을 빼니까 일이 된 겁니다. 자, 여기 삼이 들어가면 이, 삼은 육이 되고요. 육에서 삼을 빼니까 삼이 됩니다. 자, 여기는 마이너스 일이 들어가야 되는데요. 곱셈 기호이기 때문에 얘랑 얘랑 곱하면 마이너스 이가 되고요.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삼이니까 마이너스 오가 됩니다. 자, x가, a가 마이너스 삼일 때 여기 마이너스 삼이 들어가면 되고요. 얘랑 얘랑 곱하면 마이너스 육, 마이너스 육, 마이너스 삼 계산하니까 마이너스 구가 됩니다. 그러니까 요걸 계산하면 마이너스 육, 그리고 그 뒤에 마이너스 삼이 또 있잖아요. 그죠? 그럼 마이너스 육, 마이너스 삼이기 때문에 마이너스 육에서 삼을 또 빼주면 마이너스 구가 되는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렇게 계산할 수 있다는 겁니다. 자, 이해되시죠? 자, 이런 문제를 이제 몇 개 더 대표 문제를 풀어봐야 되겠습니다. 몇 개 대표 문제를 풀어봐야 되겠는데요. 자, 여기는 대표 문제는 어, 식이 조금 음, 작아요. 자, 여기 한번 봅시다. 자, 이쪽에 있는 내용은 음, 식의 값 대입 이 부분은 이제 그만 지우도록 하고요. 자, 여기 선생님이 그대로 여기다가 집어넣겠습니다. 자, 이 식 속에 x 대신에 삼을 대입하랍니다. x의 값이 삼일 때 다음 각각의 식을 이 여섯 개를 다 구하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요럴 때는 어떻게 하느냐. 자, 자, 이거 조금 띄어놔야 되겠어요. 자, 이렇게 띄어놔야 되겠어요.
자, 자, 요 식을 한번 보죠. 요 x에다가 삼이 들어가야 되고요. 이거는 오 곱하기 삼 플러스 이 이렇게 되기 때문에 오 곱하기 삼은 십오고요. 십오 플러스 이 곱셈 먼저 해야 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여기는 십칠입니다. 자, 두 번째 문제는 삼 곱하기 삼이에요. 이렇게 곱셈 기호를 생략하고 점을 찍어야 돼요. 숫자와 숫자 사이에는 점을 찍는다 그랬잖아요. 그죠? 그리고 마이너스 이. 자, 그러면 삼, 삼은 구 마이너스 이니까 여기는 칠이 되겠습니다. 그죠? 이렇게 칠이 됩니다. 자, 여기 x에다가 마이너스 삼을 집어넣으면 마이너스에 요 x 자리에 삼을 집어넣은 거예요. 플러스 오. 뭐 별 내용 없죠. 이건 플러스 이가 됩니다. 자, 여기 분수에서도 삼분의 x에다 삼을 집어넣은 거예요. 플러스 일. 그러면 삼분의 삼은 일이고요. 일 플러스 일이 되니까 이가 되겠죠. 값이. 자, 여긴 좀 다릅니다. 자, x제곱이래요. x제곱. 그러니까 삼의 제곱이에요. 플러스 일. 자, 이때 x의 제곱이라는 것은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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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수를 두 번 곱하랍니다. 만약에 마이너스 x의 제곱을 하면 이거 전체를 두 번 곱해야 되는 거예요. 마이너스까지 포함해서. 자, 여기서는 삼, 삼은 구 플러스 일이기 때문에 십이라는 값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도 마찬가지네요. 자, 마이너스에 x자리에 삼이 들어가야 되고요. 제곱 마이너스 이에 x자리에 또 삼이 들어가야 되는데 얘는 곱셈 기호 생략한 거죠. 그죠? 여기 이 곱하기 x라는 뜻이잖아요. 자, 그러면 이 마이너스는 남아있고요. 삼의 제곱은 구이기 때문에 마이너스 구. 자, 얘랑 얘랑은 육인데 그 앞에 마이너스 있기 때문에 마이너스 육. 그래서 마이너스 십오가 된다. 이렇게 계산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식의 값을 쭉 계산해 봤어요. 자, 나머지 문제는 자, 여기 그 여러분들이 어 나머지 문제도 찾아보면 되겠죠. 그죠? 자, 여기 하나 더 해보죠. 하나 더. 자, 하나 더. 음, 자, 여기 이 번 말고 삼 번 해보도록 해요. 삼 번. 다음 식의 값을 구하여라 그랬어요. 그런데 a의 값이 음수인 동시에 지금 분수까지 있어요. 분수까지. 자, 그대로 집어넣어야 되는데 일, 일, 어, a분의인데 a 자리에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들어가니까 요 자리에 대입하니까 얘가 지금 뭐가 됐어요? 분수의 분수가 됐죠. 그죠? 자, 이거 a분의 b라는 것은 이게 무슨 뜻이냐면 b 나누기 a라는 뜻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얘는 일 나누기 마이너스 이분의 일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일 곱하기 마이너스 이가 되고요. 그래서 총 마이너스 이라는 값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죠? 마이너스 이가 된다. 이렇게 될 수 있어요.
자, 여기 번분수가 있는데요. 번분수. A 자리에는 이분의 삼이고요. B 자리에는 육이에요. 자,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육 나누기 이분의 삼, 그죠? 이것은 육 곱하기 삼분의 이가 되기 때문에 요놈은 사가 된다. 이렇게 알 수 있습니다. 자, 여기도 각각의 분수에 A 자리에 이분의 일이 들어가고요. 이 마이너스 여기는 삼이 들어가고 B 자리에는 마이너스 삼분의 일이 들어갔습니다. 이 마이너스는 이렇게 플러스 되면 되기 때문에 자, 여기는 이 나누기 이분의 일이니까 곱하기 이 플러스 삼 나누기 삼분의 일이니까 곱하기 삼 이렇게 되죠. 그래서 이에, 이 곱하기 이 사에다가 삼 곱하기 삼은 구니까 사, 구, 삼십육 이런 값을, 아이고, 오, 사, 구, 삼십육이 아니죠. 사 더하기 구는 십삼이 되는 거죠. 그죠? 자, 이렇게 그 값을 찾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말이죠. 문자와 식이, 자, 대입해서 정리하라 그랬는데, 자, 문자와 식의 값의 활용. 자, 요놈을 한번 보죠. 문자와 식의 값의 활용. 문자와 식의 값의 활용. 자, 지금 문자와 식 하는 거에서 마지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화씨 온도 X, 화씨 X도 이렇게 되는 겁니다. 화씨 X도. 화씨. 자, 화씨가 X도면 요 X자리에다가 그 화씨 온도를 집어넣어서 이렇게 계산을 하면 그것이 섭씨 온도가 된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화씨 온도를 고치려면 삼십이를 뺀 다음 구분의 오를 곱하면 돼요. 그래서 화씨 온도 육십팔 도일 때 어, 그것을 섭씨 온도로 고치면 구분의 오에다가 X자리에 육십팔 마이너스 삼십이 이렇게 들어갑니다. 자, 여기는 곱셈이에요. 그죠? 곱셈. 자, 그것을 계산하면 구분의 오 곱하기, 자, 육십팔에서 삼십이를 빼면 어떻게 됩니까? 삼십육이 되나요? 이렇게 되죠? 자, 그래서 구랑 약분하니까 사, 구, 삼십육이고요. 사, 오, 이십 도, 이십 도씨가 된다. 섭씨 온도로 이십 도씨다. 이렇게 알 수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음, 식의 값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식의 값과 대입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어, 숫자에다 대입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이냐? 선생님이 얘기한 것 중에서 가장 잊지 말아야 될 것은 바로 어, 요것입니다. 요것입니다.
문자에 문자에 대입하는 수가 음수이면 반드시 괄호를 써서 대입을 해야 된다. 자, 이 부분이 오늘 설명한 것 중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가장 중요한 부분. 가장 중요한 부분이 바로 이 부분이다. 음수를 대입할 때는 괄호를 써서 나타낸다. 음수를, 음수를 대입할 때는 반드시 괄호를 써서 그 속에다 집어넣어야 된다. 요걸 잘 무슨 뜻인지 이해를 해야 되고요. 연습 많이 해야 됩니다. 자, 오늘 강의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